네, 안녕하세요, 리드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지금 울진 쪽에 나와 있습니다. 비 소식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온 이유가 뭐냐? 일단 로드를 아, 리뷰를 좀 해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원투낚시 하시는 분들이 한 번쯤은 생각을 해보시는 로드가 있죠. 바로 꼽기식, 네, 꽂기식, 뭐 병계형이라고도 부르는데, 원투낚시 하시는 분들이 이 부분이 조금 궁금하지 않을까 해서 어, 리뷰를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갑부가 <laughs> 아니기 때문에 뭐 모든 로드를 다 사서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제가 선택한 로드는 어, 그 많은 병계식 로드들 중에 가격이 가장 적당하다고 생각이 들었고, 또 브랜드 역시 어, 믿을만 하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로드를 선택을 했습니다. 자, 로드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로드가 은색이에요. 어, 근데 인터넷상에서 봤을 때는 그 뭔가 촌스러운 은색 그 빛깔 뭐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해서 약간 기피가 됐었어요. 또 이왕 사는 건데 로드도 좀 멋있게 생기면 좋지 않습니까? 근데 어쩔 수 없이 가격에 의해서 다 선택을 했는데, 막상 받아보니까 색깔이 나쁘지 않습니다. 고급스러운 색깔이기도 하고 또 재질도 약간 고급스러워서 그런지 아, 촌스럽다, 아, 안 이뻐, 뭐 요런 느낌은 전혀 들지 않더라고요. 자, 로드 이름이 다이와에서 나온 프라임캐스터. 자, 일단 체결을 좀 해볼게요. 아, 근데 좀 아쉬운 거는 어, 요게 이제 <clears throat> 요 체결하는 부분에 어, 원래는 세모 표시나 해가지고 이렇게 정바른 부분을 딱 맞출 수 있게 해주는데, 어, 요 모델은 일단 그런 표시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 부분이 조금 요 모델이 아쉽네요. 당연히 낚싯대니까 휘긴 휘죠. 휘긴 휘는데 그 낭창거림이 거의 뭐 빡대, 초리대까지도 빡대다 라는 느낌이 확 듭니다. 와, 이거 오늘 좀 캐스팅도 좀 하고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바람이 갑자기 이렇게 부네요. 먹구름이 쩐다. 한번 쏟아지겠는데? 자, 일단 도망갑시다. 와우, 바람. 화면상에서 느껴지시죠? 갑자기 화면이 싹 어두워지지 않습니까? 자, 보세요. 지금 저쪽에 먹구름이 또 싹 몰려옵니다. 제가 좀 어떻게 뭐 좀 해보려니까 바람 소리부터 아, 쨍쨍하더나 보세요. 반대쪽 맑거든요 지금. <laughs> 제가 또 낚싯대 펴니까 어디선가 먹구름이 몰려오기 시작하네. 일단 비가 올 것 같으니까 잠시 피해 있겠습니다. 음, 바람이 심상치 않다. 오? 또 야외에서 캐스팅을 하면서 낚시를 하면서 뭔가 좀 리뷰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보셨죠? 자, 바람이 태풍급입니다. 그리고 비까지, 먹구름까지 몰려오는 바람에 도망을 왔는데 네 시간을 다시 달려서 <laughs> 저희 집으로 도망을 왔습니다. 자, 지금 완전 현타예요. 어이가 없어요 지금. 제가 나가기만 하면 이러네요.
그래도 시작한 리뷰니까 자, 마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꽂기식 병계형 로드 리뷰, 자, 진행시켜요. 꽂기식 예, 병계형 로드 구입을 생각 중이신 분이라면 자, 이번 영상 꼭 참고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일단 구입부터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온라인상에서 저도 구입을 하기 위해서 검색을 막 해봤습니다. 검색을 막 해본 결과 이 브랜드별로 이 꽂기식, 이 변, 어디 갔어? 자, 이 꽂기식 병계형 로드는 어, 종류나 모델이 다양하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막상 찾는 모델이 있다고 해도 구매를 하려고 하면 품절이거나 또는 실제로 판매하지 않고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세부 모델을 선택할 수도 없는 경우도 많았고요. 그리고 검색을 하다 보니까 쉽게 볼 수 있는 게 바로 해외 구매였습니다. 혹은 또 대행이죠. 해외 구매 대행을 가장 많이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이 꽂기식 로드에는 이 카페 이름을 달고 나오는 로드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카페 단위에서 만들어지는 제품들은 구매 시기가 일정하게 정해져 있거나 혹은 공장에서 출고가 나와야지만 구매를 할 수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하는 시기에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할 수 없는 단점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검색을 하고 또 구입을 할 때까지의 경험을 통해서 어 좀 구입 시 어 세심하게 살피거나 주의해야 될 점을 빠르게 이야기 드려보겠습니다. 온라인상에서는 내가 원하는 로드를 선택을 하고 어 세부 모델 선택을 들어가면 어 플러스 되는 금액이 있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최종적으로 결제할 금액이 내가 원하는 금액이었는지를 꼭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구매하시려고 하는 로드가 맞고 또 금액이 맞다면 결제를 하셔야 되는데요. 어, 이 결제를 하시기 전에는 꼭 이 판매처에 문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전화도 괜찮고요. 또 채팅도 괜찮습니다. 자, 문의를 하셔서 물어봐야 할 것은 어, 내가 사려고 하는 모델이 이런 이런 모델인데 어, 이게 지금 실제로 매장에 있는지, 실제 판매를 하고 있는지, 혹은 품절은 아닌지, 배송은 얼마나 걸리는지 꼭 문의 전화를 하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온라인상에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판매를 하지 않는 물품도 많고 또 품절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 상황을 모르고 결제부터 미리 해 놓으시면 나중에 환불을 받아야 되는 번거로움이 생기기 때문에 꼭 미리 문의 전화를 하셔서 꼭 확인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다음은 해외 구매 혹은 대행업체를 통해서 구입을 하실 때 주의해야 될 점입니다. 온라인상에서 보이는 가격 이외에 관세가 붙고 부가세가 붙습니다. 그리고 해외 배송비가 붙고 국내 배송비가 또 따로 붙습니다. 또 이 이외에도 부가적으로 금액들이 붙는 경우들도 종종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제 하시기 전에 꼭 판매처가 있죠. 아니면 대행업체라든지 꼭 문의 전화를 해보세요. 해보시고 그런 비용들이 부가적으로 얼마나 더 플러스 되는지를 꼭 꼼꼼하게 알아보시고 어, 가격이 합당한지를 생각해 보셔야 될 겁니다. 안 그러면 이 국내에서 사는 비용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으로 더 비싸게 주고 구매를 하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배송이나 구매 대행은 물건이 이미 결제라고 떠버리면 중간에 취소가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물건을 받고 반품을 해야 하는데 이 반품을 할 경우에는 물건을 배송 받았을 때보다 훨씬 많은 금액의 지출이 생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미리 문의해 보시고 가격이 합당한지를 미리 꼭 꼼꼼하게 알아보셔야 합니다. 자, 일단 구입할 때 주의할 점들은 요 정도만 주의하셔도 어, 충분합니다. 자, 앞부분에서는 제가 낚싯대를 체결을 해서 다 보여드렸으니까 이번에는 좀 그 외에 다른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입니다. 자, 구매를 하시면 이렇게 다이와에서는 천 케이스가 하나 들어 있고요. 그리고 이 로드를 좀 묶어서 보관할 수 있는 벨크로 벨트도 하나 들어 있습니다. 근데 저는 벌써 잊어버렸어요. 그 벨크로 벨트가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벨크로 벨트가 두 개는 필요합니다. 어, 뒤쪽과 앞쪽 이렇게 해서 벨크로 벨트를 묶어 두시면 보관이 그나마 좀 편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제가 산 로드는 어, 다이와에서 나온 프라임캐스터입니다. 좀 자세한 스펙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여기 옆쪽으로 요쯤, 예, 요거쯤에 제가 표로, 예, 표로 좀 보기 쉽게 만들어 놓겠습니다. 자, 일단 로드는 삼십삼 호에 사공오 로드입니다. 자, 전장은 사공오 모델이기 때문에 당연히 사 점 영오 미터 되겠고요. 보시다시피 절수는 삼 절, 삼 절로 되어 있고 접은 길이는 백사십이 센티미터, 일 미터 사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이 로드의 총 무게는 사백삼십 그램이고 추 부하는 이십칠 호에서 삼십삼 호까지 사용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릴 시트, 자, 릴이 장착되는 부분에서 이 끝부분이죠. 아래쪽으로 손잡이 부분의 끝까지 이 릴 시트의 길이는 팔십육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일단 어, 가까이에서 보이, 보여드릴 수 있는 상황이니까 한번 다시 보세요. 색깔이 뭐 그렇게 촌스러운 은색이 아닙니다. 그래도 좀 영롱하게 빛이 좀 나는, 은은하게 빛이 나는 은빛이라서 생각보다 촌스러운 느낌은 아닙니다. 이쪽에 보시면 다이와 각인이 어, 이렇게 좀 고급스럽게 티나지 않게 예쁘게 박혀 있습니다. 이 부분도 생각보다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프라임캐스터의 가이드는 이렇게 보시면 예, 스텐 케이더블유 가이드를 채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다이와 로드들을 보면 항상 다이와에서 채용한 기술들이 있죠.
어, 그 기술들이 일단은 다 적용이 돼 있는 로드입니다. 엑스 사십오 그리고 V조인트 그리고 에이치브이에프 기술이 적용이 되어 있는 로드입니다. 제가 구매한 이 프라임캐스터에 대한 소개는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 원투낚시에 이 로드를 계속 사용을 한번 해보고 사용 후에 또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꽂기식, 예, 병계형 로드와 이 진출식 로드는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한번 비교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병계식 로드, 꽂기식을 선택하는 이유에는 비거리 향상을 꼽을 수가 있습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의 이유로 이 병계식 로드를 선택을 했습니다. 리뷰를 하기 전에 제가 어, 밤낚시를 잠깐 가서 이 병계식 로드와 이 진출식, 제가 항상 사용하고 있는 이 진출식 로드를 놓고 캐스팅을 해보고 왔습니다. 진출식과 병계식 로드, 이 두 로드를 제가 똑같은 방식으로 캐스팅을 해봤는데 어, 역시나 체감을 확 느낄 정도로 이 비거리에서 차이가 느껴졌습니다. 이 채비가 이 날아가는 채공 시간에서부터 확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 진출식 로드보다 그럼 이 병계식 로드가 왜 비거리가 더 많이 나온다고 하는 걸까? 어, 그리고 왜 더 많이 나오는가? 그 이유는 바로 이 경질대에 있습니다. 자, 이 진출식 로드보다 이 병계식 로드, 꼽기식의 로드가 조금 더 경질의 로드인 것은 사실입니다. 탄성이 좋은 이 경질대의 특성상 어, 사람이 이 로드의 캐스팅을 위해서 힘을 주었을 때 힘을 더 잘 받아 주어서 이 멀리 캐스팅하는 데 적합합니다. 그래서 이 파워 캐스팅을 할 때는 이 병계식, 바로 꽂기식의 이 로드가 훨씬 더 유리하게 작용을 하는 것입니다. 반면 이 진출식은 어, 연질대, 연질의 특성상 이 휨새에 의해서 캐스팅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여기서 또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이, 저 역시도 경질대 로드를 선호하는 편이라서 자, 이 진출식 로드를 사더라도 경질대 로드를 구매를 해 왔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 병계식 로드를 사는 순간 얘는 연질대가 되는 겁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죠. 얘 역시도 경질의 속성을 더 많이 갖고 있습니다. 당연한 거죠. 경질대의 진출식 로드도 파워 캐스팅을 할 때 유리한 거다. 제가 이 진출식의 로드를 아무리 경질대 로드를 사더라도 이 병계식의 경질대를 못 따라간다, 뭐 이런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처럼 진출식 로드를 경질대로 구매하신 분들은 어, 똑같이 파워 캐스팅 하시면 되는 겁니다. 진출식 경질대로도 뭔가 비거리의 한계를 느끼신다 라고 했을 때 이제 저처럼 예, 꽂기식 이 병계식 로드로 업그레이드 하거나 이제 넘어오시는 단계가 되는 거죠. 저도 이렇게 연질로 되어 있는 원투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 드린 것은 바로 이 연질의 특성상 휨새에 의해서 캐스팅하는 게 유리하다라고 하는 로드가 바로 이런 연질의 속성에 속하는 원투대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세 가지의 속성을 가지고 있는 로드들을 이야기하다 보니까 이게 오해가 생기거나 좀 헷갈릴 수 있어요. 뭔가 더 의문이 가시거나 이해가 안 가시는 부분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친절하게 또 알기 쉽게 설명을 따로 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입질 파악 감도입니다. 초리대의 직경이 굵고 그리고 또 잘 휘어지지 않습니다. 잘 휘어지지 않아서 예민한 입질이 온다거나 좀 섬세한 입질이 들어올 경우에는 확실히 진출식 로드보다는 이 병계식 로드가 이 입질을 파악하는 데는 다소 어려움이 있습니다. 저도 원투를 할 때 항상 경질대 로드만 사용한 경험자로서 이야기를 하면 제가 못 본 입질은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들어온 입질을 제가 파악하지 못한 경우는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이, 이 진출식 로드와 병계식 로드의 입질 감도, 입질을 파악하는 면에서는 분명한 차이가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세 번째로 이야기할 부분은 가이드입니다. 자, 진출식은 낚시를 가시면 제가 지금 하는 것처럼 낚시를 뽑아내면서 가이드를 정렬하시죠. 이렇게 정렬을 해가면서 사용 준비를 하시죠. 반면 이 병계형 이미 가이드들이 일자로 정렬이 되어 있고 또 고정도 되어 있습니다. 진출식 로드를 사용하면서 꼭 한 번씩은 경험을 해보셨던 부분이 있을 겁니다. 캐스팅을 딱 하고 났더니 이 가이드가 정렬했던 그대로 있는 게 아니고 돌아가 있거나 혹은 이렇게 탈출되어서 덜렁거리고 있거나 이런 경험 한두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병계식은 캐스팅 후에 가이드가 돌아가 있거나 탈출해 있거나 하는 걱정이 일도 없다라는 거죠. 자, 이런 부분에서는 어, 병계형의 장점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는 바로 내구성입니다. 어, 내구성 면에서도 진출식보다는 어, 이 병계형 꼽기식의 로드가 훨씬 내구성이 좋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다섯 번째는 어, 이 내구성과도 관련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어, 바로 스크래치 부분입니다. 자, 이 진출식은 이렇게 로드를 뽑았다가 접었다가 하는 특성 때문에 이 스크래치에 취약합니다. 어, 이 진출식 로드를 또 사용해 보시면서 아마 경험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어, 이 사이, 바로 이 로드가 연결되는 이 마디마디죠. 이 마디마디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모래알이라든지 모래들이 끼어 있을 때, 그리고 다시 로드를 접을 때, 자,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상상만으로도 무슨 일이 벌어질지 딱 감이 오시죠? 그에 반면 이 병계형 로드는 꽂기식이기 때문에 예, 로드를 마디마디에서 꽂았다가 뺐다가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어, 이물질이 끼더라도 예, 로드의 외관상에 스크래치가 생길 일이 어, 좀 진출식에 비해서는 덜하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여섯 번째는 바로 보관과 휴대성입니다. 보관과 휴대성에 있어서 어, 이 꼽기식 로드는 빵점입니다. 빵점. 꼽기식 로드는 대부분 삼 절이나 사 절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삼 절의 로드를 보관하기 위해서는 일단 벨크로 벨트라는 것을 사용을 해야 합니다. 사용을 해서 못 움직이게 해야 하고, 또 이 로드가 접은 길이가 상당히 깁니다. 지금 제 것도 백사십이 센티미터, 일 미터 사십이. 웬만한 차의 트렁크에 이렇게 가로로 들어가지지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에스유브이 뒷좌석을 다 접고 이렇게 세로로 넣어야지만 보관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보관과 휴대성에서는 꽂기식이 완전 꽝이죠, 꽝. 반면 이 진출식 로드는 웬만한 차의 뒷트렁크에 이렇게 가로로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가이드 보호캡이라는 것이 있어서 가이드를 또 따로 이렇게 보호할 수도 있죠. 접은 길이를 한번 비교를 해서 보여드리면 이렇습니다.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납니다. 그럼 아까 다른 거 한 대 더 있었죠. 자, 얘는 더 작네요. 똑같은 사오공의 로드인데도 불구하고 어, 이 로드는 더 작아요, 접었을 때. 이렇게 진출식은 웬만해선 휴대와 보관성이 용이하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다. 하지만 병계식은 그렇지 않다. 그래서 이 꽂기식, 이 병계형 로드를 구매하시기 전에는 꼭 본인이 사용하고 계시는 차량의 트렁크 길이를 꼭 확인하시고 살펴보시고 이 로드의 접은 길이까지 확인을 하신 후에 구매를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병계식과 진출식의 로드의 또 장단점과 이 차이점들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낚시 장비들은 이 브랜드나 모델에 따라서 분명한 차이점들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 액티비티함이 가미되어 있는 낚시라고 하는 이 스포츠는 자기가 직접 사용을 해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그런 느낌들이 존재합니다. 낚시 장비는 어, 돈에 상관없이 자신에게 맞는 장비를 선택해야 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써보지도 않은 장비들을 나와 맞는지 안 맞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자, 돈이 많아서 모든 장비를 한 번씩 사서 사용해 볼 수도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와 맞는 장비를 최대한 가깝게 접근하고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은 동출을 할 수 있는 어, 낚시 모임이라든지 지역 모임이라든지 꼭 가입을 하셔서 동출도 해보고 또 개인적으로도 동출을 해보면 동료 조사님들이 많은 도움을 주실 겁니다. 동료 조사님들은 대부분 나와 똑같은 장비를 쓰시는 분이 많지 않으실 거예요. 테스트 겸 해서 조사님들의 로드라든지 릴을 한 번 정도는 사용해 볼 수 있는 기회도 생기고, 그리고 그 장비를 가장 많이 써봤을 당사자에게 질문도 할 수 있고 또 리뷰도 들어볼 수가 있습니다. 간접 경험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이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지만 또 개중에는 나는 누구랑 어울려서 낚시 가는 거 싫어, 아, 난 혼자 가서 조용히 낚시하고 싶은데, 이러신 분들도 계시죠. 자, 낚시는 정보력입니다. 낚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낚시 카페들이 많이 있어요. 유명한 카페들. 그런데 가입을 하셔서 내가 업그레이드 하려고 하거나 내가 구매하려고 하는 장비들에 대해서 검색도 해보시고, 또 남들은 어떻게 이 장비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꼼꼼히 살펴보시고 비교해 보시고 간접 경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실시간 방송을 하는 이런 크리에이터 분들 방에 들어가셔서 어, 궁금했던 점들이나 장비에 대한 그런 질문들을 하시면서 이렇게 소통을 하다 보면 분명히 자기에게 맞는 장비에 한 발짝 한 발짝 다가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장비라고 하는 것들은 갑작스럽게 구매하는 것이 아니고 거기에 대한 정보들을 찾아보고 천천히 조급하지 않게 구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오늘 이 꽂기식, 꼽기식 병계형 로드에 대한 궁금증이 조금은 해소가 되셨나요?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